안녕하세요. 앱스토리걸 김미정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어플은 심심할 때 시간 때우기 좋은 퍼즐 게임류인 쿠키캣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쿠키캣은 영 점 구구 달러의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굳이 유료 버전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무료 버전 하나로 충분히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단 무료 버전 시 플레이 시 광고를 봐야 한다는 점과 오리지널 모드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감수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쿠키캣을 실행하여 본격적으로 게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캣을 터치하시고요.
They need to lose weight, guy. They always be searching
New Game의 오리지널 모드를 선택합니다. 사람을 누르면 게임은 시작됩니다. 아, 이거 벌써 클리어된, 음, 네. 쿠키 세 개가 맞춰지면 이렇게 쿠키들은 부서지게 됩니다. 여기 얼음 쌓인 쿠키가 등장했는데요. 이 얼음 쌓인 쿠키는 두 번 이상 부셨을 경우 부서지게 됩니다. 위에 보시면 불 들어와 있는 쿠키가 있는데요. 이 쿠키는 이렇게 가로 한 줄을 한 번에 없앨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the very, very first
여기서 잠시 여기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맨 우측 상단에는 쿠키를 부셨을 경우 획득하는 점수와 부셔야 하는 쿠키의 개수, 그리고 레벨 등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위급 상황 시 살아, 사용할 수 있는 힌트 아이콘과 일시정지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간바인데요. 내가 얼마만큼의 시간이 남았느냐를 나타내는 건데요. 이 시간바는 부서진 쿠키에 한해서 어느 정도 일정 시간 회복되기 때문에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양의 쿠키를 맞추느냐가 이 게임의 관건인 것입니다. 자, 그럼 일시정지를 푼 후에 게임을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불 모양 쿠키가 있는데요. 불 모양의 쿠키가 없어지면 이렇게 가로가 한 번에 없어지는 겁니다. 네, 게임의 첫 번째 단계가 쉽게 클리어 됐는데요. 자, 다음 단계에 넘어가기 위해 터치하겠습니다. 자, 다음 게임으로 진행될수록 좀 더 많은 아이템들이 등요, 등장하여서 흥미진진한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사람이 아까 등장했었는데요. 등장한 사람이 지목한 쿠키를 부실 경우 정말 특별한 보너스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 시간이 촉박해지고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운데요. 자, 이럴 땐 힌트 버튼을 이용하여. 네.
I wanna end the day, but I can't be shy.
얼음.
My God, I can't be complaining.
아, 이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어, 어디 있을까요?
It could be pouring.
음, 아유. 시간이 초과돼서 게임 오버 창이 떴는데요. 이 게임 오버 창에는 제가 획득한 점수와 그 밑에는 다시 이 레벨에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continue 버튼, 그리고 main home으로 돌아갈 수 있는 타이틀과 다른 사람과 내 점수를 경쟁할 수 있는 submit 버튼이 있습니다. 다양한 모드에서 게임을 즐기고 싶고 이 쿠키캣의 매력에 푹 빠지셨다면 유료 어플을 구매하시는 것도 강력 추천하여 드립니다. 순발력이 좋아지고 머리가 번쩍하고 좋아지는 쿠키캣 게임, 웹스토리걸 미정이가 강력 추천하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y first time, I'm still a virgin.